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국가 top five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오 위는 레바논입니다. 이천십구 년부터 이어진 경제 위기는 국가를 마비시켰습니다. 살인적인 인플레이션, 붕괴된 금융 시스템, 그리고 정치적 불안정까지 국민들은 기본적인 생필품조차 구하기 힘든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사 위는 아프가니스탄입니다. 수십 년간 이어진 전쟁과 분쟁은 국민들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었습니다. 극심한 빈곤, 여성 인권 문제, 그리고 탈레반 정권의 압제는 아프가니스탄을 고통스러운 현실로 몰아넣고 있습니다. 삼 위는 시에라리온입니다. 서아프리카에 위치한 이 국가는 오랜 내전의 상처를 아직 극복하지 못했습니다. 열악한 의료 환경과 낮은 교육 수준, 그리고 높은 부패율은 국민들의 삶의 질을 심각하게 저해합니다. 에볼라 바이러스의 유행 또한 시에라리온 국민들에게 씻을 수 없는 아픔을 안겨주었습니다. 이 위는 짐바브웨이입니다. 하이퍼인플레이션, 만성적인 식량 부족, 그리고 부패한 정치 시스템은 짐바브웨 국민들의 삶을 벼랑 끝으로 내몰았습니다. 극심한 빈곤 속에 기본적인 의식주조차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일 위는 남수단입니다. 이천십일 년 독립 이후 끊임없는 내전과 정치적 불안정은 남수단을 세계에서 가장 불행한 국가로 만들었습니다. 극심한 빈곤, 부족 간의 갈등, 그리고 열악한 인프라는 국민들의 삶을 짓누르고 있습니다.